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본 바요 만진 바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로 더불어 누림이라. 우리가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만일 우리가 빛 가운데 행하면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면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니 온 세상의 죄를 이하심이라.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면 우리가 그를 아는 줄로 알 것이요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그의 안에 있는 줄을 아노라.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새 계명을 쓰노니 이는 어둠이 지나가고 참 빛이 비침이니라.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빛 가운데 거하여 거리낌이 없으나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갈 곳을 알지 못하나니 어둠이 그의 눈을 멀게 하였음이라. 자녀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 죄가 사함을 받았음이요 아비들아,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으며 청년들아, 너희가 악한 자를 이기었음이라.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지금은 마지막 때라. 많은 적그리스도가 일어났으니 우리가 마지막 때인 줄 아노라. 그들이 우리에게서 나갔으나 우리에게 속하지 아니하였나니 그들이 나간 것은 우리에게 속하지 아니함을 나타내려 함이니라. 거짓말하는 자가 누구냐? 예수께서 그리스도임을 부인하는 자가 아니냐? 아버지와 아들을 부인하는 그가 적그리스도니 너희는 처음부터 들은 것을 너희 안에 거하게 하라. 그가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은 곧 영원한 생명이라. 너희는 주께 받은 바 오직 너희를 가르치신 그대로 주 안에 거하라. 이는 그가 강림하실 때에 그 앞에서 부끄럽지 않게 하려 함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그에게는 죄가 없느니라. 자녀들아, 아무도 너희를 미혹하지 못하게 하라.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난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무릇 의를 행하지 아니하는 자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니라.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도 형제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이로써 우리 마음을 주 앞에서 굳세게 하리니 이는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이라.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분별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영이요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적그리스도의 영이니라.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그들은 세상에 속한 고로 세상이 그들의 말을 듣느니라. 하나님을 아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한 자는 우리의 말을 듣지 아니하나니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이로써 아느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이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무릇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증언하는 이가 셋이니 성령과 물과 피라. 또한 이 셋은 합하여 하나이니라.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자기 안에 증거가 있고 또 증거는 이것이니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그를 향하여 우리의 가진 바 담대한 것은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누구든지 형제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 범하는 것을 보거든 구하라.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악한 자가 그를 만지지도 못하느니라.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고 세상은 악한 자에게 속한 것이며 우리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니 그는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라.